문서핑 dual LED 목풍기. 목에 걸어도 전혀 부담 없는 가벼운 무게. 어디든 척척. 스마트한 탈부착 방식으로 컴퓨터, 휴대폰 충전기, 보조 배터리 어디에 꽂아도 바로 작동 가능.
목에 있는 배터리 때문에 한쪽에는 목풍기, 한쪽은 핸드폰 충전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360도 돌아가는 헤드 조절로 자유롭게 사용 가능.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다기능 LED 램프 장착. 무드등, 경고등, 고휘도 랜턴. 번쩍번쩍 환상적인 LED 조명이 만들어내는 한여름밤을 즐겨보세요. 여기에 하나 더! 강력한 바람이 한 번, 모기 기피제를 넣을 수 있는 향낭이 한 번 더. 여름철 모기, 날파리, 해충 접근 완전 차단. 강력한 파워 배터리가 내장돼.